유튜버 미디어팀 박정현입니다. 풀어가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유빈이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르겠다.
이거 불어야 돼. 감사합니다.
따라다라다라다라다.
좋은 게임. 깔끔하게 가자고.
야, 혹시 얼마? 24만 600원. 24만 원? 24만 원. 24만 원. 24만 원. 24만 원.
내기를 받아들인 이유가 뭐죠?
제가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도박은 정말 하면 안 되는. 24만 원이 나올 줄 몰라. 19게임에 신발 대여 음료수 7개. 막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졌으면 뭐 쿨하게 내야죠.
내 가방이 어딨지? 내 가방이 어딨지? 씻고 바로 안 오시면 24만 원 형이 내는 거야.
24만 원. 아, 알겠어, 알겠어. 밥만 주고 올게. 밥 줘야 돼.
형, 지금 뭐냐면 12시까지 안 오잖아요? 그럼 20만 원을 여기 내야 돼.
뭔 소리야? 일단은 좀 뭐야, 지갑 줘봐.
일단 일로 와보세요. 일단 일로 와보세요.
일단 지갑 좀 줘봐.
아이돌 같아? 도라이 같아.
어.
생일 축하해, 승아.
야, 이거 싸구려 와인이야. 미안해. 야, 이게 소주네, 소주네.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오늘은 사실 승환이의 생일입니다.
소감 좀.
너무 기뻐요. 아니, 너무 맛있는 데 와가지고.
아, 맛있겠다.
빨리 먹어요. 저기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딱 그 뒤에서 하고. 나 없었잖아. 하고 놀았어?
야, 그러면 어떡해.
뭐하는 새끼야, 이거.
눈 감어 빨리. 아, 지금은 눈 떠야지.
와. 장.
좋아하는데.
그럼 딸기 다 좋아하지. 딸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냐?
빌었어, 빌었어,
불고 소원 빌면 그게 되냐, 그게?
얼마 나왔어?
볼링비만큼 나왔어.
어? 누나 왔네. 누나 왔다, 누나 왔다, 누나 왔다.
승환이 레전드.
좀 찢어지긴 했는데.
수건이야, 수건. 저 뭐 대회 나가서
아, 진짜 너 그만 망치지 마, 분위기. 이게 서랍장에 이렇게 껴놓으면은 이제 이렇게 책처럼 보이고.
아우와. 생일증! 생일증!
너무 많아.
생일! 정소환 조금 마신 게 어딨나? 가자! 조금 마시는 게 어딨나? 마시는 게 어딨나? 여기 제대로구나. 근데 왜 나한테 앞치마 줘? 아, 미안, 내가 카메라만 돌면 진짜 가네.
백반. 아, 이렇게?
그리고 땡땡이 씨랑 사귀는 게 진짜입니까?
맞습니다.
20년 밝혀주세요.
아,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오.
넘어가고 있어.
개 좋아, 개 좋아해. 있어. 오.
잘하면.
이렇게 쇽. 아, 아니.
야, 이거는 그냥.
아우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연할래?
아니, 아니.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하나 하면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맞네, 형 미안해.
죽은 사람 안 해?
아, 가보자. 아, 예.
네덜란드 겨울에 먹는
오, 멋있게 생겼다. 안녕.
나 65 돼? 60 작을 것 같은데.
여기는 뭐야? 아시는 사람.
저는 60이에요.
뭐 스키어 보드요?
네, 저 보드 60이요.
보드 60 저기.
이거 약간 뭔가 저, 누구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 서울에서 왔어요.
혼자 오셨어요?
아, 네.
아, 네.
저희랑 노실래요?
아니요.
내가 멈추지 말라 했지. 멈추지 말라 했지. 멈추지 마.
멈추지 말라고!
마지막에 넘어진 게 너무 빡셌는데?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
체육관. 최대.
알았어.
Blue soul going crazy. 내 키는 178, 돈이 섰으니 2m 8.
If you got a problem, say it to my face. To my face, it's a fake. I'm a real this back up got my phone.